잠들기 직전 귀에서 울리는 기계음. 당신은 전자파 공격의 피해자가 될 수 있다. 잠들기 직전 귀에서 울리는 기계음? 그것이 당신을 겨냥한 전자파 공격일 수 있습니다. 전자파 공격의 의심. 최근 많은 사람들이 잠들기 직전이나 심지어 기상 중에 귀에서 기계음 같은 소리를 듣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피로감이나 스트레스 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전자파 공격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전자파 공격은 여러 형태로 이루어질 수 있으며 중심에는 고도의 기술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잠재적 피해. 귀에서 울리는 기계음. 귀에서 울리는 기계음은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지만 그중 하나는 전자파 공격입니다. 전자파를 사용하는 특별한 장비는 주로 특정인을 겨눕니다. 특히 깊은 수면에 들어가기 전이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러한 소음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몇 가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편물 배달부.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공격은 이미 일상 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정 사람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기 위해 다양한 형태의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젊은 층이 이러한 기술의 피해자가 되는 경우도 빈번합니다. 특히 학업 및 사회적 스트레스와 함께 이러한 소음은 더욱 심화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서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입니다. 가해자들은 종종 본인들의 행동의 이유를 모르고 있으며 심리적으로 조종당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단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친 심각한 문제로 건강한 공동체를 위협합니다. 가해자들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직의 일원으로서 피해자를 괴롭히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러한 가해자가 증가하는 추세이며 이는 더 큰 사회적 문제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가 받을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